네, 여러분, 제주도에서 가방 털기를 끝내고 이제 여기 이제 두 팀 중에 한 팀에 제가 껴서 한번 제주도의 야구를 한번 체험해 보겠습니다. 물론 뭐 타이틀은 제주도를 박살내러 갑니다, 뭐 약간 이런 거지만 아마 안 될 것 같아요. 저기 2부 팀이래요. <laughs> 전 4부 짜발인데 2부 팀이라는데 아마 안 될 것 같아요. 근데 저기 상대팀 감독님이 굉장히 흔쾌히 허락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한 이닝 정도만 같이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주도의 야구를 한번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, 여러분.
준비되셨습니까?
아, 예, 준비됐습니다. 선발로 바로. 선발로요? 바로요? <laughs> 선발 바로요? <laughs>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 해보겠습니다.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. 선발로 바로 잠깐만요. 글러브 갖고 올게요.
쳤어요. 안 쳐요.
아, 저번에 본래 두 개나 줬어. 어깨가 너무 안 풀린 상태에서 올라가갖고. 나 너무 긴장돼 지금. 너무 긴장되는 거 아니야 지금?
저도 한번 하겠습니다.
타자로 나갔습니다.
자, 타자 들어오세요.
박사님 제주도에서 첫 타석.
감독님은 지금 후회를 하고 계실 거라고. 이 소중한 시간에 왜 이거 촬영 협조를 해가지고 <laughs> 점수는 점수대로 주고 아웃카운트는 아웃카운트로 잡아먹나. 처음 뵙는 분들하고 야구하려니까 긴장도 되고. 우와! 나이스!
감독님, 그 박사님 기용하신 거 후회 안 하세요?
예.
뭐 괜찮습니다.
지금 괜찮습니까? 제주도는 관용의 야구입니까?
감독님 2위에도 올라가라고 해서 올라가는데요. 지금 앞에 타자분들이 많이 뽑아주셨거든. 내가 가서 또 다시 다 주면 어떡하지? <laughs> 이거 어떡하나. 야구를 너무 잘해. 여기 사람들 너무 잘해 야구를.
선생님, 지금 박 사장님이 엄청 못 던지고 계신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몸이 안 풀려서 그렇습니다. 감독이 잘못한 겁니다, 저희 팀.
아, 네.
2인 짜봤는데 잘합니다. 다들 잘하시고, 그리고 이게 야구장도 너무 좋은 곳에 또 새로운 분들하고 하려니까 너무 긴장되고 막 좀 그랬는데, 오늘 제가 5실점 했나요? 5실점? 네. <laughs> 네, 제주도 야구를 한번 박살내 보러 왔다가, 처참하게 무너지고, 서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
처참하게 망가졌어요.
오늘 여기까지 할게요, 여러분. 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좀 눌러주십시오, 여러분. 불쌍하잖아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